네, 아주 좋은 아침이네요. 어제 이제 저희들이 시실리아 섬 카타니아에서 출발해서 오늘 아침 7시 여기 Malta의 Valleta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아주 오래된 참 고도시 Malta. 네. 어이구, 이거를 타고 이제 도시로 올라가야 됩니다. Valleta 지금 그란 하버 항구에서 이제 시내로 Valleta 올라가라고 합니다. 네, 이제 Valleta 여기 요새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이 Valleta가 사실 옛날에는 그 수도가 아니었고 메디나가 수도였었는데, 여기는 그냥 그 밖에서 이제 외적들을 막기 위해서 이 요새가 아주 유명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 전체 이 시 자체가 완전히 그냥 성벽으로 둘러싸이고 요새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입니다. 아이고, 여기 뭐 멋있습니다. 여기 Castle Place에 저기 와 있는데, 저 뒤에 보이는 그 건물이 이제 성당, 성당이고, 이 앞에 이제 분수대. 한 바퀴 삘 돌면은 역시 이 Valleta 요새가 성벽이 보이고, 저 뒤에가 지금은 뭐 거의 지금 이제 Old City Valletta가 되겠습니다. 이 동네 전체가 박물관 마찬가지네요. 예. 방금 독수리예요? 독수리인지 갈매기인지 뭐 그렇습니다. 많이 피곤하신가 봐. 자유의 여신, 예, 독립공원 잠깐 들어갔다 나왔죠. 예.
예, 뭐 시내 한복판에 저 뭐 기둥들이 그냥 뚝뚝 서 있는데, 아직 완공이 안 됐나 봐요. 예, 여기가 뭐 그렇게 그 유명한 그 산존스 성당 cathedral입니다. 또 이 저 성당 앞에 서 있는 이 건물은 또 뭘까요? 법원입니다. 예. 자, 이것이 이제 종탑, 상존스 cathedral의 종탑이 되겠습니다. 예, 이제 다시 이 Valleta 예, 왔습니다. 오, 참, 그 Valleta 이 그 요새 성벽을 보면은 참 대단하지, 그제?
그리고 또 완전히 돌산에다가 만들었.
<laughs> 돌산에다 <laughs> 항상 돌산이야. 그죠, 그렇고. 야, 어이구, 많이 힘드시는 것 같아. 나는 여기 무슨 처칠 아저씨가 서 있나 했더니 이게 파울로 보파, 예, 여기 이제 총리를 했던 사람입니다. 여기 궁전 앞에 있는 저기 그 연못에 동전을 던지면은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. 김명희 선수가 동전을 던지면은 누가 주워가겠습니까? <laughs> 아저씨는 또 누구야? 이게 돔 도프라고 역시 이제 총리를 한 사람인데, 71년에서 84년 몇 번 했어?
어우, 이 사람은 96년까지 살았다.
<laughs> 아이고, 이거는 또 뭐야? 어휴, 쇳덩어리로 만들어졌네요. 예, 이제 성에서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한참 걸렸네. 아이고, 자, 구경하고 또 다시 들어오니까 배가 많아졌네요. 저기는 이제 프린세스 라이너도 하나 있고, 여기 MSC, 저 뒤에는 또, 아이고, 저거 우리가 타야 되겠군. 헷갈리네. 배가 너무 많아. 자, 그러면 Valleta도 이제 마지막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. 굿바이.